모두 발언 한번 듣고 일단 시상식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준 높은 경기를 해주신 이렇게 우리 직원들한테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 이렇게 너무 활기차게 행동하는 모습이 사무실에서도 연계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모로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네, 일단 3등 시상은 풋살 동호회 회장 이영트 과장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등은 글로벌 품질관리랑 품질경영팀이랑 인사실 연합팀이 3등을 수상하겠습니다. 자, 2등은 오늘 누가 2등은 원가관리팀이랑 대형설계 연합팀이 되겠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승은 그 KD 운영하고 신소재 연합팀이 되겠습니다. 네, 끝으로 그 풋살 동호회 고문님이신 연구소장님, 예, 마지막 발언 좀 듣겠습니다.
인사실장님이 말했듯이 이렇게 활기 있게 한 모습이 정말 좋았고, 저도 뛰고 싶은데 <laughs> 부러질까 봐서 못 뛸 것 같아요. 이번에 너무 잘 한 것 같고 또 크게 부상당하신 분이 없는 것 같아서 다행이고, 또 이렇게 뛸 수 있는 여유가 이 장이 있다면 또 한 번 더 열심히 해주시고, 네, 수고했습니다.